구월 십이일 전세 안내 이십오 평 칠억 원에서 구억 원은 삼십사 평 팔억 오천에서 십억 원은 삼십칠 평 십억 오천에서 십이억 원은 사십삼 평 십일억 오천에서 십사억 원은 오십 평 십삼억 오천에서 십육억 원. 매매 안내 이십오 평 이십억에서 이십일억 원은 삼십사 평 이십사억에서 이십육억 원은 삼십칠 평 이십칠억에서 이십팔억 원은 사십삼 평 이십팔억에서 삼십억 원은 오십 평 삼십일억에서 삼십오억 원. 안녕하세요. 둔촌역 부동산입니다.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고 귀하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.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문의사항은 둔촌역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